아우, 시원해. 역시 음료는 피자라떼야.
쪽쪽쪽쪽쪽쪽쪽.
와, 얼굴이 하는 일이 있었네. 야, 좀 천천히 먹어. 체해.
어?
거봐, 거봐, 거봐. 야, 체했네. 봐봐, 봐봐. 괜찮냐?
사연입니다.
야, 미친놈 아니야?
아, 오늘도 실패인가? 벌써 변비 오 일째.
벌컥.
아무래도 문명의 힘을 빌려야겠어. 엄마, 학원 다녀올게요.
부엉 부엉.
여기서 짜장면은 간짜장이 되고 간짜장은 유니짜장이 되는 겁니다. 아이고, 벌써 아홉 시가 됐네요. 그럼 십 분간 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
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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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
한 시간 있다가 효능이 돈다고 했으니까 지금 딱 먹고 집에 가면 시간 딱...
헉.
아! 아, 누구야?
아, 미안해 부키야.
샤방샤방.
괜찮아?
그, 그럼 당근 빠따지.
슥.
난 괜찮아, 소두야.
음, 음, 미안. 난 수업 때문에 가볼게.
응, 안녕.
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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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
공부 열심히 해, 소두야. 그 자식. 보면 볼수록 잘생겼어. 내 썸남으로 합격이야. <laughs>
자, 그래서 여기는 원조김밥, 야채김밥, 고추김밥, 참치김밥,
째깍 째깍 째깍.
아이씨, 한 시간 뒤에 약하난다고 했는데.
치즈김치, 소고기김밥, 날치알김밥에 돈가스김밥까지 새우, 멸추, 매운 제육.
아, 뭐야. 아, 씨, 죽을 것 같아, 씨.
자, 그럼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가요. 아, 집 가자. 응? 분이 어디 아프니? 왜 안 가니? 분이야.
척.
저 지금 건드리지 마세요. 제가 알아서 갈게요. 아, 이건 못 참아. 학원 화장실에서 싸고 가야겠다. 아니, 왜 오늘 하필 고장이 나냐고.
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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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
어, 분이야, 너 지금 집 가?
어? 어, 어, 소두야. 이제 집 가, 갈라고.
와, 잘 됐다. 혼자 집 가기 심심했는데 나랑 같이 가자.
응, 응, 응. 근데, 근데 나 뭐 좀 할 게 있어갖고, 너, 너 먼저 가, 가. <laughs> 가, 가.
어, 분이야, 너 안색이 되게 안 좋은데 어디 아파?
슥.
아니, 나 아무렇지 않.
꾸르르르르륵.
아, 배에서 나는 소리 못 듣게 해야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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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우리 집에 같이 갈까?
못 갈걸 꾸르르륵.
아, 이건 못 참는다. 싸는 소리라도 안 들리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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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너 먼저 가. 나 진짜 이거 뭐 먼저 해야겠다. 아, 다음에 같이 가자. 진짜 같이 가고 싶었는데, 아, 어쩔 수가 없네. 오늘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. 그럼 먼저 가. 안녕.
응? 분이야, 소도야, 집에 안 가고 뭐 하는 거? 어, 헐.
아.
어... 끝입니다.